안녕하세요. 오늘은 TLT, 티엠에프만 집중적으로 차트를 보려고 합니다. TLT 주봉상 이렇게 육십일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육십일선을 타면서 이렇게 우하향하고 있었죠. 이렇게 우하향하다가 삼각 수렴을 하고 육십일선을 돌파하니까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육십일선을 돌파하기 전부터 제가 육십일선 돌파하면은 매수에 들어간다 라고 정말 노래를 불렀었는데요. 육십일선 돌파할 때 TLT 말고 티엠, 티엠에프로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은 같이 들어갔죠. 그리고 눌릴 때, 요때 또 다시 한번 이 차로 매수를 하였고 현재 홀딩 중에 있습니다. 이번에 고점 맞고 빠진 부분을 체크를 해볼게요. TLT 기준 네, 백 불 아슬아슬하게 닿지 못하고 빠졌는데요. 이 자리가 앞에 또 고점이었죠. 그 고점이 이천이십삼 년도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던 횡보를 하던 자리의 하단부입니다. 이때 박스권을 그리면서 이 채널 안에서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죠. 여기서 저항 맞고 지지, 저항, 저항, 지지, 저항, 그 이후로 일 년선을 맞으면서 저항을 맞으면서 빠졌습니다. 현재 이 자리가 딱 앞에 채널의 하단부라는 거죠. 이 백 불을 돌파를 해야지 이 채널 안으로 다시 들어오면서 이 채널의 상단부 백십 불까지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겠죠. 단기간의 숙제는 요 백 불, 백 불을 돌파해서 요 채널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 라는 게 현재 단기적인 숙제고요. 요때로 확대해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요때 물리신 분들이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보시다시피 밑에 여러 번 지지를 해주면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니까요. 다 지우고 요 최저점을 체크를 해보면 여기서 반등이 나오고, 어? 이 자리를 깨지 않고 또 강하게 반등이 나오네. 여기서도 닿지 않고 횡보하고 있네. 여기서도 원래 또 깨지 않았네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이때 계속 모아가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매물대가 잔뜩 쌓여있는 구간이고, 이 TLT, 티엠에프라는 종목을 떠나서 이 저점을 깨는 것만 보는 게 아니라 고점도 봐야 되죠. 고점을 이렇게 체크했을 때 고점을 뚫지 못하는 거를 볼 수 있고, 고점이 점점 낮아지면서 이때부터는 일 년선을 뚫지 못하고 일 년선을 저항 맞으면서 점차 우하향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 갔죠. 그러면 이때 들어가더라도 손절 라인을 깔끔하게 이 라인을 잡던가, 아니면은 확실히 앞에 매물대 고점을 돌파하는 걸 보고 들어가던가, 그게 안전하겠죠. 만약에 나는 이 저점을 지켜주고 강하게 상승을 할 것 같다 라는 확고한 생각이 있었다면은 손절가를 요 라인에 구십팔 점 칠 불에 명확히 잡아놨었어야 된다는 거죠. 가지고 있다가 차트가 이렇게 흐르고 있죠. 이번에도 지켜주었습니다. 지켜주고 가지고 있다가 어라? 깨버렸네? 깨버렸는데 중요한 것도 뭐다? 모든 이평선들이 어?
우하향으로 꺾이기 시작했다. 이렇게 삼각 수렴의 형태를 만들어 놓고 슈팅이 위로 나와야 되는데 위로 나오면서 이평선들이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거꾸로 됐죠. 이 삼각 수렴을 하방으로 이탈을 하면서 이평선 또한 우하향으로 꺾이기 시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단 말은 이평선이 우하향으로 확장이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암시할 수 있죠. 이게 빠른 시일 내에 돌아오거나 아니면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여기서부터는 손절을 하거나 비중을 줄여야 되는 자리다. 그 이후에 빠지기 시작하면서 이평선이 우하향으로 꺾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확장이 되었고, 그리고 제가 한번 또 타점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흘러내리던 주가가 또 추세선을 맞으면서 흘러내렸죠. 이때부터 거래량이 엄청 들어왔죠. 거래량이 엄청나게 들어오면서 저점을 깨지 않고 자리를 지켜주면서 이 추세선을 위로 돌파하였다. 때문에 상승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었고, 그 이후로 상승을 먹었었습니다. 때문에 저는 이때부터 이때부터 티엠에프를 가지고 있었어요. 물론 이 과정에서 사고팔고의 과정은 있었지만 이때부터 매수를 하기 시작하였고, 이때 한창 금리 인하 기대감에 상승한다라는 기사가 나왔다가 이때는 또 그 기대가 과했다라면서 또 질질 흘러내렸습니다. 다시 한번 뉴스는 믿을 게 못 되는구나 라는 거를 또 느꼈던 때였고, 그 이후에 이렇게 흘러내렸죠. 흘러내렸는데 어? 보니까 앞에 보던 거랑 비슷한데, 이 앞에랑 비슷한데 보이시나요? 앞에 이렇게 삼각 수렴하면서 하방으로 이탈하였고, 이번에도 이렇게, 이번에도 여기 저점이 낮아지면서 밑에 자리는 지켜주면서 또 삼각형을 만들었네요. 그러면 위로 슈팅이 나와야지 타점인데, 자, 보겠습니다. 어라, 또 이탈했네. 어, 또 이제 이쯤 되니까 이평선들이 또 우하향하는 게 보이죠? 지금 요 모습이 딱 요때랑 똑같죠? 똑같은 방식으로 두 번을 우리 개미들을 또 한 방 매겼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개미들의 멘탈을 또 박살내 놨습니다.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주가가 흐르다가 제가 주봉으로 봤을 때 다 지우고 이 육십일 선을 완전히 넘기는 경우가 한 번도 지금 없었구나. 이번에도 맞고 맞고 계속 맞는구나. 그렇다면 일봉상 아까 삼각 수렴하면서 하방으로 이탈, 이탈했을 때는 손절 라인인데, 반대로 삼각형을 만들고 위로 슈팅할 때는 또 타점이 될 수 있겠죠. 때문에 요 주봉을 일봉으로 보면은 정신이 없잖아요. 다 지워도 이렇게 정신이 없기 때문에 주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주봉으로 이렇게 봤을 때, 아, 이 육십일 선을 돌파했을 때는 네, 좋은 타점이 되겠다. 또한 이때 바닥을 찍고 들어온 거래량 이 거래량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거래량이다. 개미들이 사봤자 이렇게까지 거래량을 늘릴 수 있는 그런 거래량이 아니다 라고 느끼면서 요 티엘티가 육십 선이 넘을 때를 기다리고 있었고, 그때를 노려서 들어갔고요. 그 자리가 티엠에프로 보면은 일봉상, 일봉상 요 일 년선을 돌파하지 못했었어요. 최근에도 일 년선을 계속 돌파하지 못했었고, 티엠에프가 일 년선을 돌파하는 자리가 TLT 기준으로는 주봉상 육십일 선을 돌파하는 자리다. 요 자리가 티엘티는 육십일 선을 돌파하는 자리였고, 때문에 저희 회원님들한테 요때 일 차 들어갔고, 눌릴 때 요때 또 이 차 들어가서 홀딩을 하고 있다 라는 거고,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이제 하락이 끝나고 상승을 준비하는 상승의 초입이다 라고 보이고요. 이때부터도 와, 거래량 대박이다, 와, 이럴 수가, 이런 거래량이 터지네 라면서 신기했었는데, 그거를 다 뛰어넘는 또 역대급 거래량이 또 갱신이 되었죠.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그런 거래량입니다. 차트도 그렇고 거래량도 그렇고 이제는 추세를 돌렸다라는 거에 관점을 두고 있습니다. 다시 티엘티로 돌아와서 그럼 단기적으로 요 백 불을 돌파해야 되는데, 백 불을 돌파하면은 네, 그 자리 백 불을 돌파하면은 요 백십 불 부분까지 다시 한번 이 채널 안으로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되면은 돌파를 하게 된다면 네, 단기적인 상승의 폭은 백십 불까지 보고 있습니다. 백십 불까지 뭐 대충 줄을 그어봐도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림잡아 그어도 십삼 퍼센트고, 간단하게 계산해서 그냥 티엠에프는 삼 곱하면은 네, 삼십구 퍼센트, 사십 퍼센트의 상승을 먹을 수 있겠죠. 결론적으로 여기서 흔드는 구간은 있을 수 있지만 이 자리를 돌파하게 된다면은 큰 상승을 먹을 수 있다. 단기적으로 백 불을 돌파하는 게 숙제겠지만 그 전에 또 매물대 맞고 또 흔드는 과정은 있을 수 있다. 그러나 백 불을 돌파하면은 백십 불을 보러 갈 것이다 라는 게 저의 관점입니다. 여기에 매물대가 워낙 쌓였고 물린 사람이 많기 때문에 흔드는 과정은 네, 자연스러운 것이고, 버티면서 사 모은다면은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 상승의 초입의 자리에 들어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